세종에프엠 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세종에프엠 라디오 상담실 김보성 인사드립니다. 네, 지난주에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해서 짧게 말씀 나누다가 끝까지 말씀 못 드리고 이번 주까지 연결시킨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오늘 우리 청취자 여러분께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소중한 말씀을 전해주실 분 세종 경희한방병원 김명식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오늘 시간을 또 기다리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저희 자랄 때는 그렇게 에이디에이치디인 친구들이 많지 않았는데 요즘엔 좀 부쩍 많아져서 뭐 드라마로도 나오고 사회에서 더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런 캠페인들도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음. 네.
근데 이런 부분을 좀 더 이제 한방적으로 또 의학적으로 좀 더 깊이 있게 우리가 바라보자.
음.
그리고 과산화에 대한 그런 부분과 연결시켜서 말씀하셨는데 도움받으실 수 있는 분들이 참 많으실 것 같아요.
네네. 네. 에이디에이치디, 그 다음에 에이에스디, 그죠?
네.
음. 지난번에 이제 에이에스디를, 에이에스디면은 이제 자폐 스펙트럼, 어, 질환.
네.
저는 이제 질환이라고 얘기하고 싶진 않고 자폐 스펙트럼 범위, 뭐 아니면 과정 이렇게 표현하고 싶은데요.
네.
어쨌든 그, 그 방송 중에 이제 제가 뭐 느낌의 복제다, 느낌의 이제 강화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어, 우리 사람이 그 몸과 느낌, 생각, 그다음에 의지, 아르마리 이렇게 구성이 돼 있다고 제가 이제 간혹가다 가끔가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그거를 잘 좀 먼저 이해해 보시고, 그 중에 이 느낌의 단계에서 이게 이제 느낌이 계속 어, 리플레이 된다 그러죠.
네.
우리 뭐 그 이 디스크판 같은 거 돌아갈 때.
판이 튀는 거죠.
그렇죠.
계속 앞으로 다시 들어왔다.
네.
네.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저기 자폐 스펙트럼 같은 경우는.
네.
해서 이 느낌의 복제가 되고 느낌의 강화가 되면 그 다음에 이제 그 나이가 지나면서 올 수 있는 그 질환이나 증상들이 뭐가 있겠나 하는 제가 이제 지난 시간에 좀 예고를 해드렸는데요.
네.
일단 그 저희들이 글루타치온 방송 중에 이제 뭐 암에 대해서 이제 간간히 말씀드렸듯이 암으로 얘기하면은 여성분들의 유방암이
네. 음.
되지 않을까. 이게 뭐냐면 이제 유방암 같은 경우는 이거는 느낌의 그 무더기의 문제가 아니고 사실은 생각 무더기의 이제 문제거든요, 사실은.
네.
어, 근데 그게 아닐까. 일단 이렇게만 간단히 말씀드려보고 그 이제 추가적인 아니면 저 보충할 수 있는 내용들은 제가 방송 중에 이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느낌의 무더기가 강화되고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게 나이가 들면서 올 수 있는 게 뭐가 있겠나 하면은 조현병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음. 그렇죠.
조현병이라고. 네.
조현병도 네.
이게 이제 옛날에는 이제 정신분열장애라고 했었는데, 어, 어느 날 바뀌어 있더라고, 병명이.
네. 음.
<laughs> 그동안 제가 뭐라고 했었는지 모르겠는데, 그 뭐 영어로는 뭐 스키조프레니아 뭐 이렇게도 얘기했었고, 음, 왜 제가 이거를 그 느낌의 강화라고 어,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냐면, <laughs> 저는 사실 자신 있게 말씀드린 게 거의 없는 편인데, 이 조현병을 앓고 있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그 소위 말하면은 그 느낌의 단계에서 모든 게 환각으로 이제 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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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보는 거, 또 듣는 거, 그죠?
네.
환청이라 그러겠죠, 그죠?
그렇죠.
보는 거는 환시, 그 다음에 맛도, 맛도, 그 다음에 냄새도.
네. 음.
근데 이게 환이라는 거는 이게 그림자 환이란 뜻인데 무슨 얘기냐면은, 어, 내가 아닌, 그러니까 우리, 우리 몸이 느낌도 있고 생각도 있고 이렇게 있다고 했는데 왜 내가 아니냐 이거야.
네.
그죠?
음.
내가 아닌 존재들이 여러 개가 겹치는 거죠, 지금 말하자면.
네.
그러니까 이 분들도 어떤 면에서 보면은 그 느낌의 그 단계에서 모든 게 정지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일반 분들이 볼 때는 아니면 우리 의사들이 볼 때는 상당히 위중, 위중한 병이지만, 위중한 병이지만 이 몸의 단계에서 볼 때는 어떻게 보면은 약간은 표면적인 질병일 수도 있다는 얘기죠.
음. 네. 음.
최근에 입원 환자 중에 이 병을 앓고 있는 분이 있었는데 어, 약을 진짜로 어마어마하게 드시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네.
<laughs> 진짜 우리가 그 식사할 때 먹는 반찬 개수보다 아마 가짓수보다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약을 뭐 한 열 가지 이상 드시는 것 같은데,
네. 음.
그게 이제 제가 이제 그 약을 자꾸 이제 조절시켜드리고 가급적이면 약을 좀 줄여라 한 이제 이유는 뭐냐면, 그 우리가 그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코드를 빼고 나서 이 컴퓨터가 제대로 작동을 하면 모르는데, 어, 다시 이제 버그가 먼저 그 기능 중에서 코드를 빼기 전에 그 버그가 지속이 되고 또 다른 또 버그가 생길 수도 있고, 근데 이 조현병을 앓고 있는 분들은 일종의 이런 현상이거든요.
네. 네. 음.
코드를 빼는 이런 어떤 그 약물 치료를 하고 있는데 버그들이 아니면 어떤 그 환각들이, 환각들이 사라지진 않고 계속 겹쳐지는 거죠.
네. 음.
어, 그래서 이제 쉽게 예를 들면은 뭐 항우울제면 항우울제, 아니면 수면제면 수면제, 이런 거를 약을 줄이든지 아니면은 빼보든지 이렇게 보면 거기 관련된 어떤 환각, 환각들이 자리를 잃게 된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그런 어떤 환각들의 그 집합체라고 할 수 있나요? 걔네들을 이제 정리하기 시작하는 거지.
음.
그걸 정리해줘야 원래의 내가 갖고 있는 그 느낌, 정상적인 느낌으로 이제 돌아갈 수 있겠죠. 그죠?
네.
음. 그래서 이제 지난 시간에 그 말씀을 드렸던 거고, 자, 그 코드를 빼는 거 말하자면 이제 머리통을 이제 두드리는 그런 치료법, 그 다음에 그 머리를 그 쓰다듬는, 머리를 어루만지는 그런 치료법을 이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면은, 이번 시간에는 어, 어떤 면에서 보면 자신의 성전으로 가는 길이 그 수풀로 뒤덮이는 과정, 이거를 지난번에 그 아수라, 아수라라는 그런 어떤 개념을 갖고 제가 좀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어, 이 과정에 들어오면은 그 호흡을 잃어버리는 그 초기 단계를 내쉬는 힘보다 들이마시는 힘이 좀 길어질 수 있다, 숨이 길어질 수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죠?
네.
근데 이 아수라의 그 저 단계로 이제 접어들기 시작하면은 이후에는 과호흡이 올 수 있다는 거죠. 과호흡이 올 수 있다는 거고, 그 소위 말하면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공황장애, 공황장애, 또 이건 뭐 조울증 아니면 뭐 조울병, 이거는 이제 어떤 면에서 보면은 그 나아가지도 못하고 물러나지도 못하는 거거든요.
음. 네. 네. 예.
그러면은 자신의 기대어서 어떤 머물러야 되는데 머무르질 못하니까 머무를 게 없는 거야.
음.
자신이라고 할 게 없는 거죠, 말하자면.
네.
그러다 보면 이런 사람들한테서 우리가 느끼는 건 뭐냐면 변덕과 건망이죠, 건망.
네.
어. 그 변덕을 잘 부리는 분들 있잖아, 그죠? 음.
그렇죠.
음.
<laughs>
공황장애도 어떤 면에서 보면 변덕이거든요.
네.
음. 진짜 자신이라고 주장할 수 있는 원래 나의 주인공 대신에 뭐가 또아리를 틀었다 그러죠. 대신 자리를 잡았냐면은 어리석음이 자리를 잡은 겁니다. 근데 이 어리석음이 뭐냐면은 자신 대신에 그 어떤 헛개비나 그 원숭이 마음이라고 했죠.
음. 네. 음.
어떤 헛개비. 아픈 분들을 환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 그림자 환자를 써서 말 그대로 또 환자죠.
<laughs> 네.
어, 이거는 어떤 면에서 보면 이제 아수라가 이제 생겨, 생기기 시작했다는 건데, 아수라라는 말하고 비슷한 말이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아사리라는 게 있습니다. 아사리.
아사리.
네.
네.
아사리가 뭐냐면은 아사리판, 그래서 들어보셨죠, 그죠?
네.
아사리판, 뭐 아수라장.
네.
사실은 비슷한 말인데 아사리라는 게 뭐냐면은 그 빼앗다 할 때 앗, 앗다. 뭐, 뭐를 우리가 앗다 그러잖아요.
음.
그죠?
네네.
빼앗다.
아사가다.
그렇죠.
네.
거기다가 이, 빼앗는 사람. 그래서 빼앗을 이 해서 빼앗는 자. 그게 이제 아사리라고 하는데, 이 말하자면 내가 나의 주인공이 진짜 머무를 자리를 빼앗아 간다는 거죠.
네.
뭐가? 그 환자가.
음.
그러니까 그 아수라가 빼앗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빼앗긴 사람한테는 어떤 게 이제 빼앗은 자, 빼앗은 자는 이제 어 어떤 그 마음이 생기냐면 인색함이 생깁니다. 인색함이 생겨서 지금 이제 우리 그 사회에, 사회의 어떤 그런 그 아수라 같은 있던 분위기는 말하자면 이제 인색함이 이제 지배를 하고 있는데, 어, 쉽게 예를 들어서 이런 방송, 방송이나 뭐 유튜브나 뭐 에스엔에스나 보면은 그 사실은 인색하거든요.
네. 네.
인색하다는 건 뭐냐면 자비심이 없다는 거죠.
네.
음. 하다 보니까 이런 방송이나 이런 뭐 어떤 언론이나 이런 걸 보면은 그 말들이 사실은 교언영색으로 지금 지나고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논어에서 나온 얘기인데요.
네.
논어에 교언영색자는 선의야라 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언영색을 하는 사람들은 그, 그 어진 마음이 드물다.
네.
아, 이런 뜻으로 얘기한 건데, 교언이라는 거는 말을 교묘하게 한다는 것이고, 영색이라는 거는 그 얼굴색을 교묘하게 꾸민다는 것이거든요.
네. 음.
음. 그 자본주의 그 상품을 파는 데 있어서도 상품이라고 하면 뭐 우리가 그 제조 상품도 있지만은 방송도 사실은 상품이잖아요.
네.
그죠?
서비스가 있죠. 네.
그렇죠. 근데 이런 것도 보면은 그 교언 영색으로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지금은.
네.
음. 이렇게 저희 방송은 뭐, 뭐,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들릴지도 모르겠지만은.
<laughs> 그렇게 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런 어떤 이 단계, 말하자면은 조울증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공황장애, 아, 이 스펙트럼에 있는 그 자폐 스펙트럼에 글루타치온을 씁니다.
네. 네. 네.
음, 글루타치온을 쓰고 이것이 점점 지나서 이제 만약에 나이가 들고 아니면 뭐 암 쪽으로 발전할 수 있다면은 갈 수 있는 곳이 제가 볼 때는 아마 갑상선 암인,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음. 네.
어.
우리가 그 갈 수 있는, 갈 수 있는 그리고 그 주인공이 어, 가야 되는 그런 그 길을 사실은 어, 빼앗겼다고 하지만 그 아수라에게 아니면 뭐 우리 그, 그 자본주의에게 여기에 적합한지 모르겠는데 제가 시 하나를 한번 읽어드려도 괜찮겠습니까?
네. 음. 네.
네. 이 가지 않는 길이라는 제목의 로버트 프로스트라는 이분이 아마 미국 분인 것 같은데 어, 시를 간단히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네.
노랗게 물든 숲 속에 두 갈래 길이 있었다. 두 길을 모두 가지 않은 채 덤불 사이로 굽어지는 그 길, 멀리 저 멀리까지 한참을 내다보았다. 그리고 나는 다른 길로 나아갔다. 똑같이 아름다운 길이었지만 푸른 무성하고 아직 닳지 않은 길이었다. 그 길도 걷다 보면 똑같이 닳을 것이리라. 까맣게 디딘 자국 하나 없는 낙엽 아래로 두 길은 아침을 맞고 있었다. 아, 다른 길은 후일을 위해 남겨두리라. 길이란 길과 이어져 있다는 걸 알기에 다시 돌아오지 못할 것이라 생각하면서 나는 한숨을 쉬며 말할 것이다. 까마득한 옛적에 두 갈래 길이 있었다고. 그리고 나는 나는 사람들이 적게 간 길로 나아갔고 그것이 모든 것을 바꿨다고. 처음 들어보셨죠?
네.
이게 저희들 학교 다닐 때 아마 국어책에 나왔었던 것 같은데 요새는 주로 어떤 게 나와 있나요?
예.
<laughs> 아이들 요새 아이들 키우니까 좀 관심 있게 보시지 않으세요?
<laughs> 저도 잘은 모르는데요. 아, 국어책은 제가 관심 있게 못 봤던 것 같아요, 정말.
음, 음. 이제 도를 깨치다는 말은 들어보셨죠? 도를 깨치다.
그렇죠.
어, 그 도가 뭔가요?
도가 길이죠. 네.
그렇죠.
<laughs>
왜 길을 깨친 사람을 진짜 깨달은 자라고 얘기했을까요? <laughs>
네. 방법을 아는 사람이니까.
음, 그렇죠.
네. 네.
그 이제 성경에도 나오죠. 그 천국의 길에 대한 그 내용이 좀 나오죠. 그죠?
네.
어떻게 나오나요?
좁은 길로 가라.
그렇죠.
<laughs>
천국으로 가는 길은 이제 좁다는 얘기죠. 그죠?
네.
음. 근데 우리가 이제 도를 깨치다, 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도를 깨치는 것까지는 우리가 뭐 인도를 할 수 있는데 그 너머에, 너머에 뭐가 있는지는 우리가 말로 얘기할 수는 없죠.
네.
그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도를 깨닫고 그 다음에 그, 그 좁은 문을 이제 열고 볼 수 있는 그곳은 사실은 우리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곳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천국을 막 표현을 하잖아요, 그죠?
음. 네.
뭐 꽃이 만발하고 뭐 음? 새소리가 들리고 어,
네. 길이 황금으로 되어 있고.
어, 황금으로 되어 있고 막 하잖아, 그죠?
네.
그래갖고 그거를 지상에도 만들 수도 있다 해갖고 뭐 지상 천국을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고, 어,
네, 그렇죠. 근데 하나의 비유의 말, 그만큼 좋다라는 그런 얘기겠죠.
그렇겠죠. 좋다는, 음, 좋다는 거면 알지, 그죠?
네. 네.
그거를 진짜로 어, 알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하죠.
네.
어. 그래서 이 도를 깨친 사람들, 어, 말하자면 그 천국의 문을 열 수 있는 사람이겠죠, 그죠?
음.
이거를 이제 불교에서는 무학의 단계라고 합니다. 무학의 단계가 뭐냐면 우리가 가르치고 배울, 배울 수 있는 모든 것, 그러니까 천국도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저렇게 비유할 수도 있고 하는 것처럼 그런 모든 거를 다 깨달은 단계를 무학이라고 합니다.
네.
불교에서는.
네. 없을 무자가 아닌가요?
없을 무자죠. 무슨 얘기냐면 더 이상 배울 것이 없다는 거죠.
네. 아.
어, 없는데 그 다음 단계는 무슨 얘기냐면 가르칠 수 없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 뭐 저렇게 비유하지 않았습니까? 말을 물가에 끌고는 갈 수 있지만,
먹이지 못한다.
그렇죠.
네.
먹는 거는 본인이 먹어야 된다는 얘기죠.
네.
음. 그러니까 문 밖을 우리가 말과 글로 느낌으로 아르마이로 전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문을 여는 것까지만, 그죠?
네.
저희들이 뭐 의료 상담 방송을 하지만 아, 이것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죠. 이 길이 어디 뭐 산골짜기에 있는 좁은 소로길일 수도 있고, 그죠?
네.
어. 하지만은 길을 같이는 갈 수는 있지만은, 같이는 갈 수 있지만 그 너머에 우리가 가고자 하는 그 너머를 어, 설명해 드릴 수는 없다는 거죠.
음.
그래서 제가 뭐 쉽게 말씀드리면은 뭐 과산화에 대해서 얘기했다가 상화에 대해서 얘기했다가, 그죠? 뭐 과호흡에 대해서 얘기했다가 이러는 거는 여러 가지 길이 있고, 어, 그 길을 비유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 어, 그 길 밖에, 그 다음에 문 밖에를 보는 거는 여러분의 몫이라는 거죠. 근데 이 문 밖을 본 사람을 이제 불교에서는 이제 붓다라고 합니다. 사실은 붓다.
네.
모든 것을 다 봤다는 거죠. 근데 이제 그 문 밖을 본 사람들 말고, 본 분들 말고, 우리 이제 주변에서 많이 있죠.
네.
귀신을 볼 수 있는 사람도 있잖아.
귀신을 본 사람도 있죠.
있죠.
네.
그 다음에 그 천국을 다녀온 사람도 있고,
그런 말은 하는데 <laughs> 네.
아니 그거 그게 이제 불교에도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네.
그 천국을 한번 갔다가 다시 온 사람, 갔다가 이제 돌아오지 않는 사람, 갔다가 다시 와서 이 그 세속을 세속을 다시 사는 사람, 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하는 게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뭐 그 방송에 보면은 자기가 이제 죽을 고비 때 그 저쪽 세상을 봤다, 아, 이런 말씀을 하는 분들도 있고, 그죠?
네. 그런 분들도 있죠.
음.
네.
근데 이때 이분들이 본 그 소위 말하면 천국이 우리가 말하는 아, 그 문 밖의 세상일까요? <laughs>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학설이라고 하나요?
어, 어, 어.
주장들이 많이 있는 걸 저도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지상 천국이라고 하는 곳, 그죠?
네.
지상 천국이라고 믿는 것, 그거를 그 문 밖에 자기가 그 천국을 잠깐 맛봤을 때 그때 이렇게 그려낸 걸 수도 있다는 얘기겠죠.
네. 음.
음. 그 다음에 그 인류보다도 진짜 뭐 생존력이 더 막강한 바퀴벌레 알잖아, 그죠?
<laughs> 네네.
<laughs> 바퀴벌레. 그 다음에 요새 그 이제 기후 이변으로 또 문제되는 게 뭐냐면 동토층에서 그 얼음층이죠, 말하자면 얼음층에서 깨어나기 시작한 그 선사시대의 그 바이러스 미생물들이 문제라고 합니다.
네. 네. 음.
얘네들이 과연 항생제에 들을 것인지, 그죠?
네.
어, 지금 아주 어떤 면에서 보면 좀 긴장되는 측면이죠. 이렇게 어, 인간이 그 헤아리기 힘든 이런 오랜 역사, 어, 이런 역사 속의 일들도 사실은 모두 문 안의 일이라는 얘기죠.
네.
어, 다만 우리가 시간을 어, 머릿속으로 길게 그 책정했다는 것뿐이고요. 대신 그 성경에는 뭐 지옥의 길은 어떻다 그랬습니까? 넓다 그랬죠.
그쵸. 네.
넓다 그랬죠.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어, 문이 많이 보인다는 얘기거든요, 사실은.
네.
어, 근데 이게 어, 우리 지금 현대 자본사회랑 조금 유사한 면이 있습니다.
음.
그 자본주의 사회의 특징은 뭐냐면 사실은 대량 사회를 권하는 사회거든요.
네.
대량 사회. 모든 게 대량으로, 양적으로, 그죠?
네. 음.
그리고 양이 많으면 우위에 서고, 어.
네.
그 어떤 면에서 보면 넓은 길인데, <laughs> 넓은 길인데 그 바벨탑 시대의 그 또 어떤 그 하나의 관념, 그렇게 보면 또 좁은 길이죠.
네.
어떤 면에서 보면은 천국으로 가기에는 너무 좁은 길일 수도 있는 거죠. 지금은 뭐 대량 시대로 이제 접어들었다고 했는데 그 물이 존재하는 우주 밖, 그죠? 뭐 화성에 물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왜냐면 이제 물이 어떤 그 생명의 근본이 될 수 있고, 물을 기반으로 해서 또 뭐 산소도 만들어낼 수도 있고, 그죠? 생명체가 또 생길 수도 있고 하니까 그런 게 있고, 우리가 또 그 원자 세계로까지 또 확대되고, 그죠?
네. 음.
어, 시공간이 이렇게 끊임없이 확대가 되죠. 그런데 이런 그 큰 길에 대한 또 그 넓은 길, 넓은 길에 대한 또 멋진 말이 또 있었습니다. 옛날에 우리 그 돌아가신 그 정치인 분들 분 중에 그 대통령까지 하신 분 중에 그 휘호로 뭐 이렇게 액자라 그러나요? 액자를 그 자기 서재에 이렇게 다 걸어놓으신 분이 있었는데 대도무문이라고 <laughs> 들어보셨습니까?
네.
대도무문.
그렇죠.
큰 길에는 문이 없다.
네.
어, 그 대도무문. 어, 이 말이 참 멋있는 말 같은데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은 올바른 견해를 갖고 있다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정치인인 이상 이 올바른 견해를 이제 정치적으로 표현하면 이제 민주주의겠죠.
네.
그죠? 최근에 이제 대량 사회에 대해서 얘기했고 이제 현대 사회에 대해서 얘기했으니까 돈에 대해서 좀 조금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는데, 최근에 그, 그 서울대학교에서, 서울대학교에서 그 자본론 강의가 이제 폐지됐다고 합니다.
네. 음.
자본론 강의. 그러니까 그동안 강의를 했다는 얘기죠.
네.
그죠?
그렇죠.
한 뭐 한 삼사십 년 했다고 하니까 아마 제가 젊었을 때부터 아마 한 것 같습니다.
네.
해서 최근에 폐지가 됐대요. 사실은 자본론은 뭐 어떤 건 공산주의나 뭐 이런 걸 떠나서 가장 독특한 개념을 하나 제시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돈에 대해서 가장 명확한 개념을 제시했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돈이라는 거는 노동력의 가치 표시다.
네.
아, 이런 전제 하에서 모든 이제 그 이론을 이제 펼쳐나갔거든요.
음.
자본론을 쓴 그 시기보다는 세월이 많이 지나 백 년 이상이 지나갔죠. 백 년 이상이 지나갔는데 지금은 이제 거꾸로, 거꾸로 돈을, 그러니까 노동력이, 어, 노동력을 써서 아니면 돈을 써서, 돈을 써서 나타난 이 차적인 돈의 그 개념을 이제 뭐 지대, 이자, 뭐 이윤, 뭐 이런 걸로 이제 표현을 하는데, 지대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이제 땅의 그 임대료죠.
네.
말하자면 임대료.
그렇죠.
요새로 말하면 임대료고, 이자는 이제 말 그대로 대출, 그, 그 뭐 땅을 사기 위해서 아니면 뭐 기타 뭐 다른 설비를 하기 위해서 은행에서 돈을 빌리죠.
네.
그죠?
네.
그 다음에 이윤이라는 거는 그 땅과 그 빌린 돈으로 뭐 어떤 사업을 하는 그 기업가나 어떤 상인들이나 그 이윤을 또 남겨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러니까 이런 어떤 노동이, 노동이 투입이 돼서 이렇게 이제 돈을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분화가 돼서 뭐 지불도 하고 또 다시 이제 뭐 증대도 한다 이렇게 했는데, 이때 그러니까 이때는 이렇게 명확하게 표현을 했는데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지금은 거꾸로 어떤 이거 땅값, 이제 쉽게 말, 말씀드려서 땅값을 지배하는 사람들이 이제 뭐 정치인이나 아니면 뭐 군인이나 그다음에 뭐 이자를 지배하는 거는 이제 여전히 은행가겠죠. 그다음에 이윤을 지배하는 거는 기업가나 상인이겠고, 근데 거꾸로 지금은 이 이차적인 이 노동력으로 이제 시작된 이런 어떤 가치의 어떤 승화 단계에 있는 이런 것들이 거꾸로 이제 노동을 규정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보면은 지금은 그 뭐 자영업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요새 뭐 경제가 안 좋아져서 뭐 자영업들도 많이 이제 뭐 문도 닫고 막 힘들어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근데 어떤 의미에서 보면 이 자본론을 그 쓸 당시에 그 이제 소작농, 뭐 지주, 뭐 마름 뭐 이런 그 개념이 있는데 지금 자영업은 사실은 어떤 면에서 보면 소작농입니다.
음.
그리고 의사도, 의사도 뭐 수입이 뭐 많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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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뭐 고수입 뭐 전문 직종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제가 볼 때는 마름에 불과합니다. 마름. 그리고 소작농이라고 표현하면은 좀 큰 소작농, 음, 대소작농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음.
그죠?
네.
그래서 지금은 어떤 또 이런 지대, 그다음에 이자, 이윤의 버블기거든요. 사실은.
네.
어, 왜 버블기냐면은 금융위기가 왔을 때 대개는 뭐 이제 이름이 제약 버블, 그다음에 뭐 닷컴 버블, 그다음에 뭐 달러 버블, 요새 최근에 뭐 코인 버블 이렇게 하지만은 기본에는 사실은 자본이라는 게 있는 거거든요. 음, 그 이것이 어, 우리의 뭐 제약 버블이면 제약 버블, 우리의 인체 오염을 어, 간접적으로 조장한 측면이 있고요.
네.
그다음에 뭐 환경 오염, 기후 이변에도 이런 어떤 우리 최근에 그런 그 돈의 역사에 있어서 또 이런 버블기를 지나면서 이런 게 더 강화된 측면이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난번에 그 코로나 시기에 사실은 돈이 상당히 많이 풀렸지 않습니까?
네.
많이 풀렸는데 이 돈이, 이때 푸는 돈이라는 건 사실은 노동을 선침해하는 개념의 그런 화폐를 생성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때 문제는 뭐냐? 소위 말하면 일자리죠. 일자리면 일자리, 아니면 노동력이면 노동력을 이렇게 사라고 풀었던 화폐들이 다 어디로 갔죠? 다 주식이나 부동산이나 코인으로 갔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이제 미국에서는 이제 돈을 이제 다시 이제 뭐 회수한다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버티고 있죠. 그죠?
네.
돈을 회수하지 않고 버티고 있다 보니까 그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해졌잖아, 지금.
네.
근데 인플레이션이 심해졌다는 건 뭐냐면 우리 일반 서민들이 힘들다는 얘기거든요.
음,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 어떤 그 주식이나 부동산이나 코인이나 이런 가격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떤 이 서민들을 희생양으로 삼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 뭐 수도권 집중이 일어나고 그다음에 뭐 또 한편으로 또 의료 대란도 일어나는데, 의료 대란도 어떤 측면에서 보면 이 수도권 집중과 그다음에 돈이, 돈이 제대로 풀리지 않고 다시 그 재순환하는 데 있어서 뭔가 지금 브레이크가 걸려 있는데 이거의 일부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 부작용의 일부가 지금 의료 대란인데, 의료 대란이라는 거는 뭐 표면적인 지금 현상이고요. 사실은 그, 그 이면에는 어떤 이런 어떤 수도권 집중이라든가 돈의 자본의 어떤 집중, 그죠?
네.
그 다음에 이 자본이 골고루 다시 순환하지 못하는 이런 측면이 있습니다. 이런 거는 또 다음에 시간이 되면은 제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건강상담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종경희한방병원 김명식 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세종지역 에프엠 구십팔 점 구 메가헤르츠, 대전지역 한밭 에프엠 구십삼 점 삼 메가헤르츠를 통해서 라디오 상담실 보내드렸습니다. 방송 후에 유튜브 세종에프엠 채널에 찾아오셔서 다시 듣기 가능하시니까요. 상담 질문과 청취 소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세종에프엠 라디오 상담실 진행의 김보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